영양제 조합의 함정. 건강을 지키려다 오히려 독이 되는 위험한 조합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부모님, 그리고 중장년층 이상 분들이라면 꼭 알아두셔야 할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 댁 냉장고나 찬장을 열어보시면 어떤가요? 종합비타민, 오메가3, 칼슘, 유산균, 루테인. 이렇게 영양제들이 가득 쌓여 있지 않으신가요? 건강은 건강할 때 지키자는 말씀, 정말 맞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드릴 이야기를 들으신다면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우리가 건강을 지키려고 먹는 영양제가 조합에 따라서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실제로 병원에서 처방받은 약과 영양제가 충돌해서 응급실에 실려 오시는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오늘은 그런 위험한 상황을 미리 예방할 수 있도록 꼭 피해야 할 영양제 조합과 올바른 복용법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10분만 투자하시면 여러분과 가족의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소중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본론 1. 과유불급의 위험성. 먼저 첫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많이 먹으면 더 좋겠지라는 생각이 가장 위험하다는 겁니다. 우리 어르신들, 특히 70대 이상 분들을 보면 병원 몇 군데만 다니셔도 하루에 드시는 약이 한 봉지씩 되시죠? 고혈압약, 당뇨약, 관절약, 심장약. 여기에 또 영양제까지 추가하시면 하루에 10알, 15알씩 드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실제로 통계를 보면 65세 이상 노인의 평균 복용 약물 개수가 6에서 7개라고 합니다. 여기에 영양제까지 포함하면 10개를 훌쩍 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특히 비타민 A, D, E, K 같은 지용성 비타민은 물에 녹지 않고 우리 몸의 지방 조직에 쌓입니다. 물에 녹는 비타민 B나 C는 과하면 소변으로 배출되지만 지용성 비타민은 그렇지 않아요. 예를 들어볼까요? 비타민 A 과다는 간 손상, 골다공증 위험 증가. 비타민 D 과다 신장 결석, 고칼슘 혈증. 비타민 E 과다 출혈 위험 증가. 특히 비타민 D의 경우 최근 몇 년간 만병통치약처럼 알려지면서 고용량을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하루 권장량이 3에서 4배를 장기간 복용하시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영양제는 보충하는 것이지 주식이 아닙니다. 내 몸에 정말 부족한 게 뭔지 혈액 검사를 통해 확인하고 필요한 것만 적정량 드시는 게 가장 현명합니다.
본론 이 최악의 영양제 조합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절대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영양제 조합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메모 준비하셨죠? 1. 칼슘과 철분, 서로의 흡수를 방해하는 라이벌. 첫 번째, 칼슘과 철분입니다. 많은 분들이 뼈 건강을 위해 칼슘을, 빈혈 예방을 위해 철분을 함께 드시는데요. 이 두 미네랄은 우리 몸에 흡수되는 통로가 비슷합니다. 마치 좁은 문 앞에서 두 사람이 동시에 들어가려고 서로 밀치는 것과 같아요. 결과적으로 둘 다 흡수율이 30에서 50% 정도 떨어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철분 아침 공복에 비타민C와 함께 복용하면 흡수율 최대 3배 증가. 칼슘 저녁 식사 후에 복용. 최소 4에서 6시간 간격을 두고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특히 철분은 위장 장애를 일으킬 수 있어서 처음 드실 때는 절반 용량으로 시작해서 몸이 적응하면 점차 늘리시는 게 좋습니다. 2. 유산균과 고함량 비타민C 유익균의 사례자. 두 번째는 유산균과 고함량 비타민C입니다. 최근 장 건강의 중요성이 알려지면서 유산균을 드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졌죠. 그런데 여기에 함정이 있습니다. 유산균, 즉 프로바이오틱스는 살아있는 미생물입니다. 이 친구들이 장까지 살아서 도착해야 효과가 있는데요. 비타민C를 1000mg 이상 고용량으로 같이 드시면 문제가 생깁니다. 비타민C는 산성이 매우 강합니다. pH가 2에서 3 정도 되는데 이건 위산과 비슷한 수준이에요. 유산균이 장에 도착하기도 전에 산에 의해 죽어버리는 거죠. 유산균 아침 식전 공복에 복용, 위산 분비가 적은 시간. 비타민C 식후 또는 최소 2에서 3시간 간격을 두고 복용. 또한 유산균을 고를 때는 장용 캡슐 형태로 된 제품을 선택하시면 위산으로부터 보호받으며 장까지 안전하게 도달할 수 있습니다. 3. 칼슘과 마그네슘 과량 복용, 좋은 친구도 과하면 독. 세 번째는 조금 미묘한 케이스인데요. 칼슘과 마그네슘입니다. 이 둘은 칼마디라고 불릴 정도로 함께 먹으면 좋은 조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도 뼈 건강, 근육 이완, 신경 안정에 함께 작용하죠. 문제는 과량입니다. 칼슘과 마그네슘의 이상적인 비율은 2대1 정도인데요. 각각 고용량 제품을 따로 드시면 이 비율이 깨지면서 서로의 흡수를 방해하게 됩니다.
칼슘과 마그네슘이 적절한 비율로 들어있는 복합제 선택. 따로 드신다면 칼슘은 식후, 마그네슘은 취침 전 숙면 효과도 있음. 마그네슘은 변완화 효과가 있어서 처음엔 소량으로 시작. 4. 아연과 구리, 미네랄의 균형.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아연과 구리의 관계입니다. 아연은 면역력 강화로 유명해서 많이 드시는데요. 아연을 고용량으로 장기간 복용하면 구리의 흡수를 방해합니다. 구리가 부족해지면 빈혈, 신경 손상이 올 수 있어요. 아연을 하루 40mg 이상 장기간 복용하신다면 구리도 함께 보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보통 아연 15mg당 구리 1mg 정도의 비율로 드시면 됩니다. 본론 3약과 영양제의 위험한 만남. 자, 지금까지 영양제끼리의 조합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사실 더 위험한 건 바로 이겁니다. 병원에서 처방받은 약과 영양제의 충돌입니다. 실제로 응급의학과에서 근무하시는 의사 선생님들이 하시는 말씀이 영양제와 약의 상호작용 때문에 응급실에 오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정말 많다고 합니다. 1. 항응고제와 오메가3, 비타민 E 출혈의 위험. 첫 번째로 가장 위험한 조합, 항응고제와 오메가3 또는 고용량 비타민 E입니다. 항응고제는 와파린, 아스피린 같은 약물로 혈전 피떡 생성을 막아주는 약입니다. 심장병, 뇌졸중을 앓으신 분들이 많이 드시죠. 그런데 오메가3도 혈액을 묽게 하는 효과가 있고 비타민 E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 가지를 함께 드시면 피가 너무 묽어져서 작은 상처에도 피가 멈추지 않고 쉽게 멍이 들고 심하면 내부 출혈, 뇌출혈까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70대 남성 환자분이 심근경색 병력으로 아스피린을 드시면서 혈관 건강에 좋다고 해서 오메가3를 고용량으로 드셨대요. 그런데 넘어지면서 머리를 살짝 부딪혔는데 뇌출혈이 생겨서 응급수술을 받으신 케이스가 있습니다. 항응고제를 드신다면 오메가3, 비타민 E, 은행잎 추출물, 마늘 추출물 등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복용. 복용 중이시라면 정기적인 혈액 검사로 출혈 경향 체크. 작은 상처에도 피가 잘 안 멈추거나 이유 없이 멍이 자주 든다면 즉시 병원 방문. 2. 갑상선 약과 칼슘 철분, 약효의 실종. 두 번째는 갑상선 호르몬제를 드시는 분들입니다. 갑상선 기능저하증으로 신지로이드, 레보티록신 같은 약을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 약을 칼슘이나 철분 또는 제산제와 함께 드시면 약의 흡수율이 최대 50에서 60%까지 떨어집니다.
왜냐하면 칼슘이나 철분이 갑상선 호르몬과 결합해서 킬레이트라는 복합체를 만들어 버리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되면 약이 몸에 흡수되지 않고 그냥 배출돼 버립니다. 약을 열심히 드시는데도 갑상선 수치가 계속 안 좋게 나오시는 분들, 혹시 칼슘이나 철분을 같이 드시는 건 아닌지 확인해 보세요. 갑상선 약 아침 기상 직후 공복에 물과 함께 단독으로 복용. 최소 4시간 후에 칼슘, 철분, 제산제 복용. 커피, 두유, 고섬유질 음식도 흡수를 방해하므로 30분에서 1시간 간격 유지. 3. 혈압약, 당뇨약과 영양제. 그 외에도 혈압약, 칼륨 보충제, 인삼, 감초 등과 충돌 가능. 당뇨약 알파리포산, 크롬, 시나몬 추출물 등이 혈당을 더 낮출 수 있음. 스타틴 계열 고지혈증약 고용량 비타민 B3, 나이아신, 홍국과 같이 먹으면 근육 손상 위험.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딱 하나입니다. 새로운 영양제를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담당 의사나 약사에게 지금 먹는 약과 이 영양제를 같이 먹어도 괜찮습니까? 라고 물어보세요. 이 질문 한마디가 여러분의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실천 가이드 안전한 영양제 복용법. 자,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많이 걱정되셨을 수도 있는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올바르게 알고 실천하면 됩니다. 지금 바로 실천할 수 있는 5가지 황금 수칙. 1. 나의 약물 리스트 만들기. 지금 당장 종이나 스마트폰 메모장을 꺼내서 내가 먹는 모든 약과 영양제를 적어보세요. 약 이름, 용량, 복용시간, 복용기간. 이걸 병원 갈 때마다 가져가서 의사 선생님께 보여드리세요. 2. 시간차 복용의 기술. 아침 공복 갑상선약, 유산균. 아침 식사 후 종합비타민, 철분 비타민C. 점심 식사 후 비타민 B군. 저녁 식사 후 칼슘, 오메가3. 취침 전 마그네슘, 비타민 D. 이렇게 시간대를 나눠서 드시면 흡수율도 높이고 상호작용도 줄일 수 있습니다. 3. 정기적인 혈액 검사. 영양제를 6개월 이상 드신다면 1년에 한 번은 혈액 검사로 체내 수치를 확인하세요. 비타민 D 수치, 철분 페리틴 수치, 칼슘 수치, 간 기능, 신장 기능. 4. 원푸드 원칙. 가능하면 음식으로 먹을 수 있는 영양소는 음식으로 섭취하세요. 오메가3 등푸른 생선, 칼슘 우유, 치즈, 멸치, 비타민 C 과일, 채소, 유산균 김치, 요거트. 영양제는 정말 부족한 것만 보충용으로 드시는 겁니다.
5. 전문가와의 상담. 새로운 영양제를 시작하기 전 그리고 복용 중에도 정기적으로 약사나 의사와 상담하세요. 특히 약국에서 일반의 약품을 살 때도 약사님께 제가 이런 약들을 먹는데 괜찮을까요? 라고 꼭 물어보세요. 클로징. 여러분, 오늘 10분 동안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건강에 대한 관심과 노력은 정말 훌륭합니다. 하지만 올바른 방법으로 안전하게 해야 진짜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 기억하실 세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1. 영양제도 약입니다. 많이 먹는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2. 조합이 중요합니다. 서로 방해하는 영양제는 시간차를 두고 복용하세요. 3. 전문가와 상의하세요. 처방약을 드신다면 영양제 추가 전 반드시 상담하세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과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궁금한 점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ai영감tv 참 고맙고 감사하며 사랑합니다.